The free market. 어, 자유시장은 이 공짜 시장 아니야? 자유시장이야. 자유시장은 has liberated. Liberate 그러면 자유롭게 만들다 이런 얘기야. People, 사람을 자유롭게 만든 거야. In a way that, 어떤 방식으로, that절 이한 방식으로 Marxism never could. 자, 이 마르크시즘은 커뮤니즘을 그 주장하는 사람이잖아. 공산주의, 그치? 자, 그러니까 마르크시즘은 never could, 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선생님, way인데 이거 대 관계 부사적으로 쓰인 that인데 뒤에 never could 불완전한 문장인데요. Could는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고 liberate people 반복되니까 뒤에를 생략해 준 거야. 완전한 문장이야. 이 관계 부사적으로 쓰인 that이 맞아. How 대신에 쓴 거야. The way how가 안 되니까. 그래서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든 거야. 마르크시즘은 절대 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자유롭게 만들 수 없었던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준 거야. What is more? 게다가 as A O. Hirschman and Harvard economic historian, 자, 뭐 에이 오 뭐 Hirschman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이 뭐냐면 하버드의 뭐 경제 역사가인 이 사람이 showed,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 in his classic study The Passion and the Interest라는 어떤 연구에서 showed, 무엇을 보여줘? The market that이 생략된 거네. Show that 뭔가를 보여줬다. The market was seen, 시장은 was seen by Enlightenment thinkers Adam Smith, David Hume, and Montesquieu. 몽테스키외라고 우리는 부르는 프랑스 사람이야. Montesquieu 그래. As a powerful solution to one of humanity's greatest traditional weaknesses, violence. 자, 시장은 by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드러내잖아. 그러면 시장이 was seen as 뭐뭇으로 간주되었다 이 뜻이야. 자, 주어 be seen as 뭐 A 이렇게 쓰고 B 이렇게 쓰고 by 이러면 무슨 뜻이야? 이 사람들이 A를 B로 생각했다 이 뜻이야. A가 B로 간주되다 이 뜻이니까 여겨지다. 여겨지다 이런 뜻이니까 누구에 의해? 뭐뭐에 의해. 근데 여기서는 뭐가 되게 중요하니까 이 계몽주의자들, Enlightenment thinkers, 그 어, 계몽주의 사상가들, 이 사람들에 의해서 시장이 뭘로서 powerful solution, 강력한 해결책으로 여겨졌다 이 뜻이야.
자, 이 말 되게 중요하지 지금. 자, 다시 이 사람이 뭘 보여주냐면 이 역, 역사학자가, 경제 역사학자가 시장이 was seen as a powerful solution, 강력한 해결책으로서 제시되어진 거야. 여겨진 거야. 근데 그 누가 그러, 그렇다고 여겼냐면 계몽주의, enlightenment, enlight, 빛을 비춰주는 거잖아. 그래서 enlightenment, 계몽이야. 누군가를 이렇게 그 비춰주는 거. Enlightenment thinkers. 계몽주의 사상가들인 아담 스미스. 이거 보이지 않는 손 얘기한 사람 아니야. 아담 스미스. 데이비드 휴 and 몽테스큐에라고 우리는 부르는 사람, 마노스큐. 이 사람들에 의해서 뭐라고 간주되었냐면 아주 강력한 해결책이다. 근데 무엇에 대한 해결책일 거 아니야? To one of humanity's greatest traditional weaknesses. 인간의, 인류의 가장 큰 전통적인 약점들 중에 하나의 해결책이다. 그 약점들 중에 하나가 뭐야? 가장 큰 약점들 중에 하나가 violence, 폭력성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 사람 주장은 뭐야? 이 사상가들이 시장이 뭐를 만들어줄 거다? 인간의 폭력성에 대한 뭐다? 해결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그죠? 음. 인간은 만나면 싸우려고 하는데 그걸 해결하는 게 뭐다? 시장이다 이 말이야. 마켓. 자유시장 경제가 여기에 토대를 이루고 발달했다 이 뜻이야. 자, 이제 근거를 제시하겠지? 이거 너 글 잘 이해해야 된다. When two nations meet, 두 국가가 만나게 될 때, said Montesquieu, 몽테스큐에가 이렇게 얘기했어. 두 국가가 만날 때, 그럼 얘는 이제 일단 드러내면 되겠지? They can do one of two things. They가 가리키는 건 two nations야. 그 두 국가는 can do 무엇을 할 수 있냐면 one of the two things. 두 개 중에 하나의 행동을 할 수 있어. 그게 뭐냐면 they can wage war. Wage는 임금이란 뜻이 있지만 그 급료 이런 뜻이 있지만 wage war 통째로 기억해. Wage a war 해도 되고 wage war 해도 돼. 전쟁을 벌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can wage war, 전쟁을 벌일 수 있어. 수행하다 이런 뜻으로 써요. Carry on 이런 뜻으로 써요. Wage가. 또는 they can trade. 걔네들은 무엇 할 수도 있다. 그 두 개가 전쟁을 벌이거나 옵션 A, 옵션 B야. 하나는 전쟁을 벌이거나 하나는 교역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지? If they wage war, 만약 걔네들이 전쟁을 벌이면 Both are likely to lose in the long run. 단기적으로는 이긴 놈이 모든 걸 다 얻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잃는 것과 얻는 것이 제로섬, 즉 합이 뭐 그렇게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쟁이 오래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둘 다 잃는 게 많겠지. 얻는 것보다. 전쟁은 뭐 하려고 전쟁하는 거야? 남의 거 다 뺏어 먹으려고. 근데 뺏기 전에 뭐 하는 거야? 너무 전쟁을 오래 하니까 다 파괴돼 버리는 거야. 그러면 장기적 관점에서는 both are likely to lose 이렇게 되는 거지. 뺏어 먹을 게 없어지는 거야. 다 파괴돼서. 자. If they trade, 이제 생각을 바꿔서 만약 걔네들이 교역을 하면 상대방 걸 다 뺏어올 수는 없지만, 그지? Both will gain, 둘 다 무엇하게 될 거야? Will gain, 얻게 될 거야. 맞지? That, of course, 물론 그것은 was the logic behind the, the establishment of the European Union. 유럽은 한번 그런 걸 경험했잖아. 대전쟁을 경험했잖아. World War. 그치? 그것도 두 번에 걸쳐서. 자, 그것이 was the logic, 하나의 논리인데 behind 어디에 있는 the establishment of the European Union. 유럽 연합을 세우는 거 아래에 깔려 있는 그런 논리다. 야야, 우리 이제 더 이상 그만 싸우자, 야. 싸워봐야 남는 것도 없다, 우리. 그지? 야, 몇, 몇천 년을 우리끼리 싸워봐야 번영도 못하고 야, 서로 죽기만 하고 너무 힘들다. 우리 그만하고 이제 서로 협력해서 해볼까? 이렇게 됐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union이 생겨난 거지. 유럽연합이. 근데 영국이 탈퇴했지? 브렉시트 했죠? 자, The lock to lock together. Lock together라는 얘기는 함께 묶어서 잠가버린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함께 엮어놨다 이 말입니다. 자, 묶었다 이 말이야. To lock together. The destinies of each nations. 그것의 국가의 운명을 같이 묶어놓은 거야. 어, 우리가 망하면 니네도 망하는 거야. 우리가 흥하면 니네도 흥하는 거야. Especially France and Germany. 특히 프랑스와 독일이 in such a way that that절 이하한 방식으로 서로의 운명을 묶어놨다. 어떤 방식이냐? 여기가 해석이 어려워. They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not to wage war again as they had done to such devastating cost in the 떨어져야 되는데 first half of the twentieth century. 자, 해석 어렵죠?
전체적으로 문장 구조 자체가 어렵습니다. 자, 걔네들이 묶었는데 어떤 방식으로 묶었냐면 in such a way that they would have, 걔네들이 an overwhelming interest, overwhelming 그런 뭐야? 압도적인 이런 얘기입니다. 자, 뭔가 이렇게 거스를 수 없는 압도적인 이런 얘기야. 저항할 수 없는 interest, 어떤 이득을 또는 이해관계를 가지는 방식으로 무엇했다? 스스로 어, 그 서로를 묶었다. Not to wage war again. 다시 무엇하지 않는다면, 이 전쟁을 벌이지 않는다면 그들이 압도적으로 얻을 방식으로 그 둘을 묶어놨다. Again. As 뭐뭐 했듯이 이런 뜻이야. 자. 그럼 to부정사가 가정법이죠. 그래서 앞 뒤에 뭐가 나온 거야? would 동사 원형이 나온 거야. 자, I would be happy. 요거 문장 구조 파악하기 위해서 조금만 얘기합시다. I would be happy to 어, 뭐라고 쓸까? See her again. 그녀를 다시 보면 기쁠 텐데. 가정법이잖아. would 동사 원형을 그냥 쓴 게 아니잖아. 내가 그 여자를 볼 가능성이 없어. 그런데 본다면 기쁠 텐데 이런 얘기야. 얘를 어떻게 쓴 거야? to부정사를 풀었으면 if I saw her again이야. 물론 이걸 이렇게 풀어서 쓰시오. 이 to부정사를 풀어서 쓰시오. 이러면 되게 어려운 문제야. 그러나 해석을 위해서 우리가 보자는 거야. 이해되니? 자. In such a way that 어떤 방식으로 그렇게 둘의 운명을 묶어놨냐면 that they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자, 그들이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압도적인 어떤 이익을 그들이 갖게 될 텐데 무엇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다시는 전쟁을 벌이지 않는다면, 그지? 걔네들이 수백 년 동안 앞으로 수천 년 동안 영국이나 프랑스가 있, 아, 그 독일이나 프랑스가 있다면 얘네들이 아예 전쟁을 전혀 안 하고 그렇게 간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이 말이야. 다시는 전쟁을 안 한다면 이 말이야. 그런다면 그들이 압도적으로 얻을 그런 이익의 방식으로 둘의 운명을 묶어놨다. 됐지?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전쟁, wage war를 as 이하에서 설명해 주는 거야.
뭐 했듯이 as they had done. 걔네들이 과거에 전쟁을 벌여서 뭐 했듯이 to such devastating 어디로 갔듯이 이 to는 어디 어디로야. 전쟁을 벌여서 such devastating, devastating cost 그와 같이 아주 devastating 아주 그 대가를 치르는 파괴적인 그런 비용으로 갔던 듯이 과거에 그러했듯이 전쟁을 다시 벌이지 않는다면 그들이 얻을 엄청난 이익의 방식으로 두 나라의 운명을 묶어놨다. 됐니? 굉장히 어렵습니다. 해석이. 말을 어렵게 쓴 거야. 근데 그 비용이 언제 발생했냐면 in the first half of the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 언제? 그 어, 첫 번째 이십 세기 이 전반기에, 그죠? 천구백 년대 초반에, 그죠? 이 차 세계대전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서 걔네들이 그렇게 전쟁을 벌였듯이 그런 전쟁을 다시 벌이지 않는다면 그때는 얻을 수 있는 압도적인 이익의 방식으로 뭐다 두 나라의 운명을 묶어놨다. 자, 해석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보면 이제 옵션 제목 문제입니다. Trade war. 저간 전쟁보다 뭐가 이익이다. 교역이 이익이다. Trade war, 교역 전쟁. A reflection of humans' innate violence. 자, 어, trade라는 건 결국 뭐다? 음, 무엇을 반영하는 거다? 인간의 뭐 타고난 그런 폭력성을 반영하는 거다. Free market, 자유시장은 winning together over losing together. 함께 잃는 게 아니라 함께 무엇하는 거다? 그 이기는 거다. 자유시장이. 자, 이거 trade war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 교역 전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자유시장이잖아. 그지? 자, 이 인간의 본능적인 타고난 그 violence, 그 폭력성에 대한 반영이다 이런 얘기니까. 이거는 전체적으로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자유시장을 얘기하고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건 서로에게 같이 잃는 게 아니라 전쟁같이 그렇게 서로 손해보는 게 아니라 서로 이기는 거다. 삼 번 New Economic Framework Stabilizes the Free Market. 새로운 경제 framework, 어떤 구조가 stabilize, 안정화시킨다. 자유시장을 안정화시킨다. 이런 얘기한 적이 없어. New Economic Framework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없고 Violence is the invisible hand that disrupts capitalism. 이게 대해서 날아가는 거야. Invisible hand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invisible hand인데 violence가 invisible hand다? 뭐 아담 스미스 나오고 뭐 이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 그러나 그것이 뭐를 capitalism을 disrupt, 뭔가 훼방 놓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
How are governments involved in controlling the market? 전혀 말이 안 되는 거고 이건 교역 전쟁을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정답 뭐가 됩니까? 이 번이 되는 거지. 야, 전쟁에서 같이 다 같이 망할래? 아니면 free market을 통해서 함께 어, 이길래? 그죠? 정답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안 되는 이유 잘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